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 최작가입니다. 자, 이제 제이비가 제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더캠프 어플상으로는 녹화는 오늘 기준으로 딱 11일이 남았습니다. 제대하는 당일날 빼면은 10일 남았네요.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셔서 무사히 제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대 후에는 저와 함께, 그리고 제이비가 다양한 내용을 방송을 진행할 계획이니까 부족하더라도 많은 응원과 함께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kg모빌리티 S모티브에서 상당히 많이 언급하는 이 kg모빌리티 차량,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이비월드에서 제가 따로 말씀을 드려보면은 제조사별로 차량을 조명하는 과정에서, 비춰지는 과정에서 공정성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했습니다. 정말 많은 기간 동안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쉐보레 등등 수입차 다양한 차량들을 제가 방송을 했지만 유독 kg모빌리티 차, 즉 이전에 쌍용자동차는 조금 분량이 좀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몰아서 올해 방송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kg모빌리티에서 가장 많이 판매를 올리고 있는, 다 잘 팔리고 있지만 토레스, 그 중에서도 토레스 밴이 있습니다. 그 차량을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재구성해서 우리 제이비월드 시청자분들께 제공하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kg모빌리티에 한번 와봤습니다. 토레스 밴 한번 보시죠. 최초로 한번 공개를 해보겠고요. 플래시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적재 수납이 가능하고, 김PD 생각보다 큰데? 자, 그리고 매트는 기본 제공하나 보다. 그죠? 픽업이라고 해서 내장재가 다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화물에 고정 쓰는 저 봉 있잖아요, 여러분. 전문 명칭을 제가 지금 생각 못해서 죄송한데, 격벽이 있지만 나머지 범위는 이렇게 표현이 돼서 나쁘진 않은 것 같고, and 디퓨저도 다릅니다. 기존에 생각하셨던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을 받는 것도 맞고요. 테일 램프 동일하고, 이게 아마 그 순정형 바퀴랑 휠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매칭을 시키려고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해놓은 모습으로 생각이 됩니다. 전면 디자인 한번 쭉 보시고요. 본네트에 이 그 파워돔이죠. 요것을 그대로 잘 승화시켜서 토레스가 역동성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최초로 토레스 밴을 지금 한번 보여드리는 만큼 이 영상 빨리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레스 밴은요, 합리적인 가격과 경제성은 물론이고 공간 활용성까지 갖춘 토레스 밴이라고 합니다. 일단 제원사항 한번 보시죠. 김피디님, 그 깨끗한 카메라로 한번 쭉 제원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일단 1.5 가솔린 터보고요. 2륜하고 4륜이 있네요. 자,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JS 리무진 대표님께서 구동 방식을 궁금해 하셨는데, 자, 4륜 들어갑니다. 용량이 50리터구나. 아무래도 한국 지형에 맞는 그 연료통이라고 생각이 되고, 한국 지형이 아니라 이제 한국 환경과 그리고 차체에 맞는, 이렇게 말씀드려야겠다. 최대 적재가 1843리터, 실내 화물 공간 참고해 주시고요. 개별 소비세 5% 면제고 교육세 면제, 연간 자동차세가 28,500원입니다. 튜닝 사항으로는 all road body up과 29인치 all-terrain 타이어, 17인치 화이트 휠. 어머나, 이거 화이트 휠 순정이었어. 그래피티 wrapping 순정이었어요, 순정. 와, 이거 저 따로 커스터마이징 해서 그 데칼식으로 도전해 놓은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요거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자, 괜찮네. 가격만 좀 맞는다면은 인기 상당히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격벽과 지금 기본적으로 2열에서부터 수직으로 문을 지금 열 수는 없지만 여기서 딱 떨어지게 됩니다. 대략 한 1m, 2m까지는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화물 공간은 충분히 맞아 떨어진다고 보여지고, 이게 지금 그냥 기분상인데 김PD, 천장이 둥그랗게 높은 것 같지 않아요? 왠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실내 도어 드림은 동일하고요. 이쪽에 쪽창이 막혀 있어요, 플라스틱으로. 그리고 시크릿 커버는 여기 기존에 홈이 살려져 있고, 안전벨트는 아예 화물이니까 없습니다. 근데 뭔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저게 추가적으로 옵션에 여기 뭔가 그물망 같은 거를 설치할 수 있게끔 홈은 존재합니다. 홈 커버도 있고, 그리고 원래 기존에 있던 상부에 손잡이는 저렇게 닫혀 있습니다. 없습니다. 자, 그리고 2열에 윈도우는 작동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되는데 아직 버튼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샘플 차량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저 나머지 범위를 본다면 공간적으로 상당히 실용성 있고 효율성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을 캠핑 공간으로 꾸민다면 어떨까 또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1년 화물 세금 정말 저렴한 금액 다 아시죠? 5만원도 채 되지가 않습니다. 28,000원인가요? 28,600원인가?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세금만 내고 보험은 개인적으로 다 다른 거니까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은 토레스 밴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괜찮은 차량이라고 보여지고 주행 성능, 가성비 등을 포함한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나머지 구성 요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끝까지 보시죠. 여기 등도 있고요.
넓지 않아요, 김 PD? 오, 생각보다 넓어요. 지금 김 PD님 열심히 촬영해주고 계시고요. 트렁크는 수동입니다. 그 점은 우리가 감안하셔야 되고, 유압식 쇼바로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걸 수 있게끔 원래 여기를 이렇게 이용을 해 주신 거죠. 얘를 가지고 활동적이 상업적으로 사업적으로 사용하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이렇게 아마 오늘 꾸며 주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수동 도어를 닫아서 열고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쪽으로 배기 머플러는 이쪽으로 또 이루어집니다. 자, 지금 얘가 이제 사전 계약이 들어갑니다. 오늘 이 방송은 찍어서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해당 주는 사전 계약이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다음 주부터 사전 계약이 들어가니까 빨리 주문하셔갖고 여러분 필요하시다면은 가격 정보도 아마 공지가 될 거예요. 들어가서 하시면 되고, 아래 kg모빌리티 연락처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전기차도 보고 다시 한번 또 와볼게요. 지금 많이 안 계실 때. 아, 얘는 지금 현재 열 수는 없게 되어 있네요. 아이고. EVX 토레스. 얘는 다크하게 지금 wrapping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루프탑 텐트까지 이렇게 장착을 해 놓은 그런 사례가 되겠고, all-terrain 타이어 휠도 굉장히 멋있네요. 전기는 전기입니다. 다른 플랫폼을 안고 갈 수가 있겠지만, 자, 보시면은 어우, 심플하네. 저공해 자동차네요. 저공해 자동차. 네. 선생님, 이거 가스 맞죠? LPG.
이게 이제 bi-fuel이라고 해서요.
예.
가솔린이나 그다음에 330만 원 추가하시면 LPG까지 해가지고 네, 두 가지, 네, 맞습니다.
겸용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쓸 수 있어요.
아, 그 얘기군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 그래서 스펙이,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군요. 가솔린하고 with LPG 함께.
기존 고객 같은 경우는 이제 바꾸시려면 340이고 새로운 고객은 330으로 이렇게 해서 그래서 10만 원 이제 디스카운트 드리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얘기군요. 다시 한번 보시고요. kg모빌리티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밴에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생각보다 오늘 좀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kg모빌리티에서 이번에 야심작으로 출시한 토레스 밴 많이 인기 지금 있는 차량이고, 지금 신속하게 정보 제공하려고 말씀드렸습니다. 2륜이 있고 4륜이 있습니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는 뭐 가솔린이 있고 LPG가 있고 전기가 있고 모든 한국에서 운용할 수 있는 연비적인 측면은 다 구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확인하시고요. 아, 선생님 혹시 가격 나왔습니까?
가격이 저쪽
예. 선생님 혹시 저 밴 가격 나왔나요?
이쪽 밴이요.
예, 저거, 예.
잠시만요.
예, 예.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가격 여쭤봤는데 지금 뭐 공지가 됐습니까? 가격이? 예.
토레스 밴이거든요. 같은 경우는 트림이 두 가지인데.
아, 두 가지입니까?
네, 맞습니다.
이거 제가 한번 봐도 됩니까?
아, 네. 예, 가져가셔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네.
예. 그리고 지금 선생님께서 가격 정보를 주셨어요. 여기다 올려놓고, 아, 저기서 한번 봐야겠다. 자, 여기서. 저기 통에다 올려놓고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일단 여기 밴이 있습니다. 김PD 정보 여기 있어요. TV5랑 TV7이 있습니다. TV5는 2627만원, TV7은 2943만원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보증기간 같은 경우도 5년에 10만, 뭐 추가하게 되면은 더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 옵션적인 측면도 확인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김PD 2627만원이야. 와, 이거 확인됐습니다. 가격 다 나와 있고, 아까 그 bi-fuel LPG랑 가솔린 겸용되는 거는 TL5랑 TL7 있는데 3127만원, 3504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없나? 오케이. 지금 소중한 정보 발빠르게 지금 확인해서 여러분한테 정보 드리고 2600만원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잠깐 놓고. 자, 지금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오늘 공개한 토레스 밴에 대한 가격 2600만원대입니다. 참고하시고 다음 시간에 바로 시승기 같은 거 준비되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